네, 안녕하십니까. 대박남입니다. 4월 2주차 주봉이 좋아 보이는 것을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자, 다들 아시다시피 주식은 환율이 제일 중요한데 환율이 지금 파라볼릭이 꺾이고 떨어지고 있습니다. 또 조건도 다 하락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심리도 죽고, 다음 주, 그러니까 내일부터 혹시라도 내일 떨어졌다가 이제 반등 또는 parabolic이 데드 났기 때문에 데드가 나니까 데드 반등 했죠. 네, 근데 이제 여기는 조건이 그럭저럭 맞으니까 다시 parabolic이 상승으로 전환됐지만은 지금은 하락이기 때문에 데드 반등을 하게 되면은 다시 parabolic 저항받고서 주 떨어질 확률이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근데 지금 파동상으로 1000원 기준 1100원, 1330원, 1300원 상투권, 많이 가면 1580원 간다. 근데 1580원까지는 안 갔지만은 지금 연봉이 데드가 났기 때문에, 골든 났기 때문에 그냥 골든 반락을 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한 번에 훅훅 떨어지진 않을 거고 떨어지면 올라가고 떨어지면 올라가고서 이렇게 점진적으로 떨어지면 이런 식으로 점진적으로 떨어지면서 앞으로 주식시장은 좋을 것이다. 그렇게 보시고서 주식을 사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제 와서 손절치고 나가면 안 돼요. 혹시라도 코스닥 종합이 parabolic이 첫 번째이기 때문에 parabolic 깨지면서 환율이 1500원 넘어가면서 저 477포인트까지 떨어진다가 아니라 떨어질지라도 주식을 사기만 한다. 주식은 20년선 parabolic 매물대 바로 위 이런 데에서 사는 겁니다. 언제? 시가 이하. 지금은 시가 이상이기 때문에 시가 이하 떨어지면 아쉬운 물량 좀만 현금 챙겨놓고서 종목을 주식을 사셔야 된다. 주식을 투자를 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역시 주식은 떨어질 적에 사는 거죠. 자, 일단은 지난주 첫 번째 종목 메가MD는 외바닥, 쌍바닥, 우상향 3바닥을 치고 가려고 했기 때문에 추천드린 건데, 이제 갭상승했다가 이렇게, 네. 이런 식으로 추천했는데 갭 하락하면은 무조건 사는 거고, 갭 상승하면은 갭 상승해도 좀 샀다가 뭐 5주선 근접시인데 뭐 그럼 본인이 이제 이렇게 시가 이하 갭매골적에 좀만 사든지, 아니면 5주선, 원래 원칙은 시가 이하 5주선 근접시 10% 이내만 선매수, 그냥 갈까봐 유한해서 좀만 사는 겁니다. 그렇게 하시든지. 네. 자, 그래서 축하드리고, 매물대를 근접해도 매도요, 돌파해도 매도요. 지금은 하나, 둘, 2주째이기 때문에 기법상 3주째 저 480 주선이 생겼기 때문에 아이고 안녕하세요 하면서 저 3,300원 파동으로 3,000원 기준 3,300원, 3,150원 매도 적정가. 근데 3,130원까지 갔네요. 네. 이렇게 2주째는 짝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갈지 아니면은 이런 식으로 될지는 모른다.
근데 조정시 사가지고 한 번 더 상승은 보긴 봐야 됩니다. 그렇지만 그냥 갈지 조정받다 갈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 먹었으면 파는 건데, 근데 이제 월봉이 parabolic이 골든 나가지고 골든 벌락을 할지 그냥 갈지는 모르는데 조건은 그럭저럭 맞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끝났는데 다음 달도 저 매물대까지 저 월봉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주봉보다는 주봉으로 골든 벌락시 다시 분할 매수 하셔가지고 저 매물대를 근접해도 매도요, 돌파해도 매도요 하는 겁니다. 이렇게. 또는 parabolic 골든 벌락시 이렇게 하는 건데, 근데 월봉이 조건이 맞기 때문에 다음 달 그냥 갈 수도 있어요. 그럼 다음 달도 시가부터 시가 이하 분할 매수. 제가 하는 말이 있죠. 기준선이 내려와야 된다. 이렇게 내려와야 됩니다. 이렇게 기준선이 한 번 들고 한 번, 한 번, 두 번, 세 번 내려와야 돼. 세 번. 뭐 네 번도 있지만은 세 번 내려오면은 보통 갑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제 위즈코프 같은 경우는 뭐 이런 자리는 운빨 자리입니다. 운빨 자리인데 이제 과열이네요. 과열. 과열 걸렸기 때문에 소화 좀 시켜야 되겠죠? 네, 과식했어. 과식했기 때문에 또 최대 거래가 터지면은 보통 조정받습니다. 월봉은 그런데 좋지만은 운빨 자리입니다. 이런 자리는. 네. 뭐 장기로는 10,000원까지 가는 차트네. 장기로는. 운 주면 10,000원이고 운 나쁘면은 한 5,000원, 5,300원 여기까지. 그래서 조정시마다 매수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고, 대주산업도 너무 좋죠. 네, 사신 분들 축하드리고, 네. 먹었으면 항상 또 투자 주의 경고, 또 그리고 이렇게 예고, 그리고 또 이렇게 매물대 매도권이면은 무조건 먹었으면 팔고 부담, 뭐 그냥 가면 어떡합니까? 네. 뭐 이제 1차 상승인데 이러다가 이제 다가 훅 갈 수도 있거든요. 네. 이러다가 이제 훅 가면 거기서는 이제 욕심 부리면 안 되지. 근데 지금은 돈 많으면은 냅두시고 돈 없으면은 파시는 건데, 그런데 이제 아마도 투자 경고 또 이재명 테마들이 다 고점이기 때문에 최소 2,100원, 2,100원, 그러니까 이 안에 비무장지대야. 네. 요 안에 들어올 적에 요 안에, 네. 요게 지지인데 요거 지지받고 갈 확률보다는 그러니까 여기 내려오면 좀만 사요. 좀만 샀다가 내려가다고 여기서 가지 않을까 싶어요. 여기 이 비무장지대 들어왔다가. <clears throat> 그래서 버리는 게 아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KC피드 같은 경우도 그대로 홀딩인데 일봉이 parabolic 추세가 전환됐기 때문에 일봉이 여기 parabolic이 점 딱 찍혔죠. 찍혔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이격률이 있지도 않고 여기도 그렇죠. 여기도 parabolic 골든 했으면 골든 발라 할 적에 사가지고 이렇게 봐야 되는데 그냥 갔어요. 네, 지금도 그냥 갈 수도 있고 내렸다 갈 수도 있고 모릅니다. 또 여기는 조건이 안 맞았는데도 불구하고 운이 좋아가지고 그냥 갔어요. 근데 여기는 조건이 맞기 때문에 그냥 갈 확률이 높겠죠. 근데 이제 여기는 안 맞지만 갔는데 여기는 맞는데 떨어질 수가 있어요. 왜냐면은 기준선이 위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럴 경우에도 돈 없으면은 파시고 돈 없으면은 돈 있으면은 냅두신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하단 추세가 손절 라인입니다. 여러분들 이런 걸 해야 돼, 이런 거. parabolic 골든발락, 외바닥, 쌍바닥 치고 이렇게 있다가 이런 거, 이거 다 조건도 맞을 적에 이런 걸 돼, 이런 거. 이렇게 이러다가 가던지 말던지 간에 이런 걸 제가 추천드릴 때 저런 거 있으면 저런 걸 사세요. 자, 그 다음 한국 화장품은 같은 경우는 지금 추세를 깼다가 하나 둘 만에 올라왔습니다. 매수매도 관망자세. 또 이거를 이탈되더라도 10% 이내만 매수매도 관망자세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TSC 인베스트먼트는 축하드립니다. 네, 어떻게 하면, 그러면 지금 어떻게 할 것인가? 일단 매물대 매도권이기 때문에 절반 팔고 절반 보유, 이게 나을 것 같네요. 또 조정 시에는 매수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고, 외바닥, 쌍바닥, 쓰리바닥이네. 네. 외바닥, 쌍바닥, 쓰리바닥 치고서 박스권이 이건데 이거를 이미 돌파를 하고 내려오니까 돌파했죠. 그럼 돌파 지지받고 가요가 될 수가 있거든요. 여기가 지지야, 여기가. 여기 내려올 적에 10% 이내만 선매수, 지지받고 갈지 말지 모르기 때문에, 또 파신 분들은 뭐 내려올 적에 고점 본인이 이제 막 1600원 이상에서 고가 매도를 잘했어. 그러면 이제 한 1500원 이하부터 슬슬 분할 매수, 뭐 다 사시던지 분할 매수 하시던지 본인 알아서 하시고. 네. 자, 그 다음에 이번 주 첫 번째 종목 같은 경우는 HD 현대에너지솔루션입니다. 이런 형태 한 번, 두 번 하다가 빵 가는 이런 형태 사라고 했잖아요, 일단은. 근데 뭔가 이렇게 조금 아쉽긴 한데 그냥 이 모양은 그냥 사야 됩니다. 일단은 조건이 맞으면. 조건 맞잖아요. 응. 맞으니까 사세요. 또 이제 트럼프 수혜주가 될 수도 있겠죠. 현대에너지솔루션. 코스피 전기전자, 에너지 시설 및 서비스. 자, 그래서 다음 주, 그러니까 내일부터 HD 현대에너지솔루션을 분할 매수를 들어가신다. 물리면은 손절을 구태여 할 필요는 없다. 고점 종목은 아니잖아요. 물리면 이제 어디까지 떨어질까요? 네. 파라볼릭이 데드나겠지. 데드나면서 신저가 한 12,000원 이하까지 딱 이런 데서 하면은 만약에 물렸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파라볼릭이 데드나거든요. 그럼 데드나면은 갑자기 또 데드 반등합니다. 이렇게. 그러면 그때 팔아도 수익으로 나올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종목, 근데 저는 그렇게 추천 안 드리고 그렇게 하라고 안 드리고, 하단 추세가 손절 라인이고 본인이 부담되지 않는 만큼 감당되는 만큼 분할 매수 하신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 종목은 HD 현대 마린 솔루션입니다. 지금 최대 거래가 빵 터지고 절반이 이제 절반, 몸땡이 절반을 깨면은 반 죽었다. 위에 있으면은 살아있는 상태다. 근데 살았다가 죽었다가 사는 경우가 더 많고, 일단은 절반을 기준으로 보는 건데, 이게 또 여기를 깨면은 이제 죽었다라고 하는 거고, 근데 얘도 죽었다 살아났잖아요. 아무튼 근데 이제 절반이 이제 기준으로 살아나는 건데, 외바닥이고 지금 우상향 쌍바닥을 치고서 살아났어요. 지금 절반을 돌파했기 때문에 살아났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됩니까? 일단 각도는 매수 각도는 아니고 상승 각도고요. 나 살았어요 하면서 20주선 돌파, 나 살았어요 하면서 신나게 달릴 수가 있겠죠. 저 원바닥이 이 정도죠. 여기가 박스권이긴 한데, 일단은 뭐 이런 자리, 이런 자리, 이런 자리나 이런 자리, 일단 거기서 거긴 한데 18만원이나 아니면은 18만 4,500원 여기까지는 올라갈 수 있어요. 이제 시가 이하 사가지고 후 급등하면서 18만원 넘어갈 적에 파시고, 더 가면은 18 팔지 말걸. 네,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본인이 이제 잘 대응되시면은 본인이 알아서 잘 하시는 겁니다. 단기는 5일선, 중기는 21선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parabolic golden 나면은 골든 발라 하다가 하나 둘 셋 넷 그렇게 가는 게 정석이고, 또 이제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네. 그 다음에는 삼영엠텍 마크로젠은 제가 좋다는 종목입니다. 좋다는 종목인데 더럽게 못 가고서 횡보등단만 오지게 하다가 이런 차트는 왔다리 갔다리 하다가 어느 순간에 뭐 뺐다가 가던 어느 순간에 갑자기 후 가면서 10,000원 기준 11,000원, 13,000원 상도권, 많이 가면 15,000원 이상 간다 까지 가면서 15,000원, 16,000원, 18,000원까지도 갈 수가 있는, 그러면서 parabolic이 골든 날 적에 parabolic이 이렇게 밑에 찍을 적에 파는 겁니다. 근데 밑에 찍혔는데 뭐 이러고 있네. 이러고 있으면은 이렇게 있으면은 이렇게 여기 이렇게 있으면은 부담되면은 파시고, 부담 없으면은 냅두시고. 왜냐면은 parabolic golden 발락을 하다가 이런 식으로 가야 되는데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가야 되는데 여기는 이제 그냥 갔잖아요. 이렇게 그냥. 그러니까 돈 없으시면은 팔고 골든 발락 할 수 있기 때문에, 돈 있으시면은 그냥 냅뒀더니만은 역시 있는 사람이 돈 번다, 그냥 간 거지. 차트가 되게 그냥 굉장히 좋지 않습니까? 한번 도전을 하셔야지. 근데 이제 매수 기회를 줬잖아요.
또 주봉으로도 720주선을 돌파 지지받고 5주선을 첫 회복했기 때문에 조건은 이제 심리가 50 이상 올랐기 때문에 10% 이내만 선매수만 하셔라 여러분들. 아직은 완벽하게 맞는 건 아니기 때문에. 또 이제 20월선도 돌파하고 이탈했다가 돌파 지지받고 양봉 당겼어. 그러면 이제 이번 달 아직 13일이기 때문에 이번 달 가느냐 아니면은 이렇게 끝나고 다음 달에 시가에 내려왔다가 다음 달에 가느냐, 뭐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안에서 일단은 간다라고 보시고서 20개월선 위에 앞뒤까지 최대 20% 이내만 분할 매수, 그런 식으로 한번 해볼 만한 종목이 삼영엠텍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또 721선을 돌파하고서 가려고 하다가 뭐 조건이 안 맞, 저기 지수 때문에 떨어졌다가 여기 안 깼거든요. 이게 깼나? 잠깐만요. 여기 종가가 4,320원, 721선이 4,315원이라서 안 깬 것처럼 보이는데 안 깼네. 네. 721선을 돌파 지지받고 가는 중입니다. 그러면 이제 일봉으로 파라볼릭이 골든 났기 때문에 골든 발락 5일선 21선, 5일선 21선, 5일선 21선 이런데 4,700원 이하부터 분할 매수로 들어가신다. 4,700원 이하부터 이렇게 막 떨어지면은 아이고 감사합니다 하고서 사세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뭐 첫 번째 손절은 4,300원, 두 번째 손절은 3,575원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크로젠, 이번 연도는 지금 유전자의 해인데, 근데 이제 올해 초는 이제부터, 올해 초부터 이제 저거가 비만, 펩트론이 뭐 엄청 가고 있습니다. 근데 펩트론이 이제 3년 연속 parabolic golden block도 안 하고 뭐 20만원까지 갈 수는 있지만은 이미 갈 때까지 간 놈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거를 할 수는 없고 당연히 얘가 어디까지 가냐. 근데 주봉이 parabolic golden 났거든요. 그래서 이제 진짜로 유전자 치료제를 봐야 될 것 같아. 지금 또 유전자 치료제 대장주가 뭐였죠? 그게 막 움직였었는데. 근데 걔는 부실주라서 할 수가 없고, 근데 얘가 뭐 회사는 양호하고, 또 최대주주분께서 서정선님께서 장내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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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월 2일도 장내매수, 장내매수를 이렇게 하고 계세요. 이렇게 장내매수, 마크로젠, 마크로젠, 장내매수, 장내매수. 근데 지분율이 엄청 많지는 않네. 근데 이게 뭐 지금 15,000원짜리이기 때문에 저렇게 12%밖에 안 돼도 돈 꽤 될 겁니다. 아무튼 지금 저런 식으로 장내 매수, 장내 매수를 들어오고 있는 게 마크로젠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마크로젠은 차트가 좋은데 이제 운 나쁘게 아이고 안녕하세요 라고 이게 밑으로 형님 밑으로 인사를 한 거예요. 네. 원래가 이렇게 조금 올라갔잖아요. 지금 여기가 좀 높잖아요. 높으면은 이런 식으로 밑으로 내려가지고 인사를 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근데 원래가 근데 이제 정답은 없거든요. 그냥 이런 데에서 몰빵 치는 거 원래가 이런 데서. 이런 데에서 몰빵 쳤다가 이런 데에서 몰빵 쳤다가 좀 빠지면은 그냥 버텨. 그러다 어느 순간에 갑자기 훅 원익홀딩스도 그랬죠. 네. 원익홀딩스도 나중에 더 갈 거고. 어느 순간에 쭉 가는 애 이렇게 쭉, 쭉. 그러면 이제 큰형님 밑으로, 큰형님 여기. 큰형님 지금 6001선이 생겼는데 큰형님을 한번 돌파를 하고 내렸다가 아이고 형님 죄송합니다 하고서 위로로 내려왔다가 위로 하느냐고 내려왔다가 이제 어느 순간에 이제 갑자기 큰형님 돌파하고서 형님이랑 놀다가 그리고 나 갈게 하면은 이제 갈 때까지 가는 애죠. 이제. 마크로젠은 차트가 엄청 이 정도면 좋은 애인데 이런 식으로 형님 밑으로 있으면은 아우 예의 바른 놈 하다가 이제 예의 바른 놈은 그래 넌 됐다 사람이 가라 하면서 가는 겁니다 원래가. 그런데 지금 주봉으로 parabolic golden 발락 하나 둘 하다가 셋 갔어야 되는데 parabolic이 첫 번째이기 때문에 여기 기준으로 첫 번째이기 때문에 깨졌죠. 깨졌으면은 이제 parabolic dead 반등이거든요. 이번 주도 데드 반등, 다음 주도 데드 반등 할 수도 있어. 네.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제 이렇게 가면은 또 조정받을 수가 있고. 그러니까 또 이번에는 이제 첫 번째, 두 번째니까 parabolic golden 날 적에 돈 있으시면 냅뒀다가 parabolic golden 나면은 절반 이상 팔았다가 반락시 재매수해서 이번에는 parabolic golden 반락하고서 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런 차트는 파는 게 아니에요. 제가 이제 여기서 추천드렸는데 번쩍 수익 나도 안 팔고 하다가 물렸는데 또 손절했더니 올라가고 그런 분들이 있겠죠 이제. 또 본전이 상황 또 안 팔고 하다가 줄줄 빠졌다가 이제 가려고 하는 거 이제. 여기나 여기나 거기서 거기에요 여러분들. 왜 본인이 저기 까나리바이오, 현대사료, 현대사료 뭐 이런 데서 사고 뭐 이런 데 사고 이런 데 사고 해가지고 거래가 이렇게 쭉 빠졌는데 마이너스 7, 80%인데 거래가 정지당했어. 본인이 이런 걸 사면서 왜 이런 거는 여기 사가지고 물렸다고 아이고 아이고 하겠어. 이런 차트들은 되게 좋은 건데 제가 보는 게 좋은 겁니다 여러분들. 네.
자, 그 다음에 또 데이타솔루션 같은 경우가 지금 외바닥, 쌍바닥, 쓰리바닥을 치고 5주선을 첫 회복을 했기 때문에 다음 주 시가 이하 10% 이내 선매수, 분할 매수를 들어가셔라 라고 보시면 되겠고, 네. 그 다음에 아이스크림 미디어인가요? 아이스크림 미디어는 지금 parabolic golden bar 한 번, 두 번, 뭐 세 번 하고서 올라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3박자 하나, 둘, 셋 하고서 올라가기 때문에 그냥 못 먹어도 go. 그냥 사셔라 이렇게. 이게 기준선이 위에 있고 parabolic이 첫 번째면은 보통 떨어집니다. 이제 보통 parabolic이 데드가 나야 돼. 그렇지만은 조건도 맞고 한 번, 두 번, 세 번이고 심리도 싹 올라왔고 무조건 해야지 일단은. 또 이 월봉이 외바닥이 외바닥. 월봉이 외바닥이기 때문에 이제 내려왔다가 이렇게 가면 쌍바닥. 월봉이 원래는 외바닥, 쌍바닥 이것도 하면 안 돼. 쌍바닥이니까. 쓰리바닥 치고 갈, 여기서는 무조건 해야지. 여기서 쓰리바닥, 외바닥, 쌍바닥, 쓰리바닥. 근데 외바닥에서도 후 가는 것은 뭐라고 합니까? 단순 파동. 저 이제 전환선이 생겼죠. 전환선이 생겼기 때문에 이제 2만원, 2만원 기준 22,000원, 21,000원 앞뒤. 이 parabolic golden 쪽에 팔면은 장땡이긴 한데 그거는 이제 부담 없는 금액만 들어가시고 2만원 파동, 2만원까지 한번 노려볼 만한 게 아이스크림 미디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얘 같은 경우는 그냥 추세대로 하시길 바랍니다. 뭐 이렇게 이렇게 뺐다가 이렇게 가는 거, parabolic 깨졌다가 이렇게. 그럼 시간 까먹고 돈 까먹고 가면 다행인데 못 가면은 주구장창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또 이제 시노펙스가 parabolic은 첫 번째가 여기고 두 번째가 여기네. 여기니까 parabolic golden bar 났고 양봉 났고, 이번 주가 조건은 그럭저럭 맞고, 이번 주가 5주선 이탈된 지 3주째 변곡점이기 때문에 하나 둘 셋 이렇게 올라갈 수가 있겠죠. 이렇게 되길 바라면서 하단 추세를 손절 잡고서 분할 매수. 근데 저는 여기서 추천드렸어요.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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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추천드렸습니다. 근데 이제 어떤 전문가분들은 여기서 추천했다가 이렇게 올라가니까 아이고 대단하십니다. 감사합니다. 또 여기서 샀더니만은 물렸어. 물렸는데 올라가니까 또 대단하십니다. 감사합니다. 또 물렸어. 대단하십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다가 이제 또 가겠지 했는데 줄줄줄 빠지다가 이제 와서 또 대단하시다, 대단하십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시는 분은 없겠죠. 그러니까 전문가분들이 50만원, 80만원, 100만원 내고서 이런 데에서 추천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저는 공짜로 추천하는데 여기서 추천을 합니다. 여기서 좀 빠지더라도 제 종목은 대박 종목 다 이제 이렇게 올라갈 종목, 대박 종목이에요. 네, 지금은 왜 추천하느냐? 지금은 우상향 쌍바닥을 쳤는데 월봉이 최대 거래가 빵 터지고, 지지받고 가려나 이렇게? 네. 이렇게 갈 수도 있긴 한데 여기서 많이 하시면 안 돼. 그러니까 많이 하지 마시고 이제는 주식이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하다가 박스권 형성하고 어느 순간 뭐 돌파를 하고 내려오고 이러다가 이제 어느 순간 돌파를 하고서 쭉 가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큰 파동이 나오는 거거든요. 이게 여기는 뭐 소파동, 여기는 큰 파동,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큰 파동이 나올 수 있잖아요. 쭉 하면서 이제 원래는 parabolic 근처 9,000원 밖에 못 가는 겁니다. 왜냐면 조건이 안 맞기 때문에. 조건이 안 맞기 때문에 올라가더라도 parabolic이 저항이야. 네. 근데 이제 운 좋으면은 이제 정답은 없기 때문에 11,000원. 11,000원까지 가면서 밴드 상단. <clears throat> 일단 밴드 상단까지 가면서 parabolic이 골든 나면은 아이고 이거 웬 떡인가 하면서 팔아야 되겠죠. 근데 11,000원도 아니고 밴드와 parabolic이 중간. 그러니까 최대 목표가가 한 10,500원 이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기까지 분할 매도로 관점 접근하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그래서 분할 매수. 지금은 다음 주부터 시가 이하 분할 매수 하신다. 지금 많이 올랐어. 아니 추천할 때 안 사고서 떨어지면 아이고 욕하고서. 추천할 때 안 사고서 왜 이제 여기서 사냐고. 여기서 이런 데서 초보자들이 그거다가 이렇게 떨어질 때 뒷산에 사고. 지금도 이제 운 좋으면 가는 거고 이렇게 쭉. 운 나쁘면 이렇게 쭉 빠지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초보자가 하는 자리는 아니에요. 근데 이제 이렇게 갈 확률이 높기 때문에, 높다라기보다는 있기 때문에 한번 돈 많으신 분들은 해보셔라 라는 거고. 네. 그 다음에 이제 아티스트 스튜디오는 약간 좀 운빨 종목이거든요. 운빨 종목. 또 심리가 지금 80 과열입니다. 과열. 네. 심리가 근데 이제 80은 70에서 80에서 심리가 70에서 80에서 대박이 터진다라고 되어 있어요. 근데 이제 80부터 과열이다. 열을 식힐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근데 모르죠 또. 조건은 맞고. 네. 일봉에서 이렇게 걸었는데 뭔가 이제 이런 차트들은 짧게 보면 좋은데 뭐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갈지, 이렇게 됐다가 꽁무니 뺐다가 올라올지. 네. 모릅니다. 이게 좀 뭔가 좀 빨라. 빠른데 이제 또 그냥 가면 아쉽죠. 아쉽기 때문에 저 근데 순위가 저 뒤로 밀렸죠. 뺐다 갈 수가 좀 뭔가 좀 빠르기 때문에. 근데 이렇게 보면 그냥 갈 것 같아. 네. 이렇게 보면은 그냥 갈 것 같아요. 네. 가면 또 아쉽잖아요. 네. 아, 또 이제 심리가 근데 이렇게 똑같은 형태에서도 이런 그러니까 이렇게 이 차트는 똑같은데 이 보조 지표가 심리가 50 이하였어. 이러면 제가 이제 이렇게 심리가 50 이하였으면 추천을 안 드리려고 했거든요. 일단 여기서 추천드렸는데 이러다가 지수가 떨어져도 이렇게 잘 버티다가 가려고 빵 해놓긴 했거든요.
그럼 사봐야지. 그럼 이제 분봉을 보시면은 240분봉 parabolic golden block 한 번, 두 번 떨었다 가려고 해놨잖아요, 지금. 그러면은 조건도 맞잖아요. 그러면 이제 가던지 말던지 간에 무조건 사신다. 여기서 네. 시가 이하, 시가 이하 최대 15%만 사신다. 왜냐면은 우리들은 보통 운이 없고 운빨 차트기 때문에 운이 좀 좋아야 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에이스토리는 뭐 낙폭과대 반등인데 지금 뭐 빵 뭔가 가려고 하잖아요. 사야지 일단은. 그러다 추후 장대 한봉이 나올 수도 있긴 한데 보통 이런 거는 빵 급등하다가 조정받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급등을 기대를 하고서 한번 분할 매수 하신다. 지난주 추천드렸으면 좋은데 안 했죠. 네. 이번 주 봤는데 이번 주는 뭐 10%밖에 안 올라갔잖아요. 그러면 이제 좀 분할 매수 하시면 되네요. 분할 매수. 분할 매수. 또 이제 일봉으로 parabolic이 골든 났고 시간에도 2.5% 빠졌기 때문에 감사합니다. 개땡큐죠 이제. 이렇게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일단은 트레이딩 관점으로 최대 15에서 20%만 parabolic golden block 시 5일선, 21선, parabolic까지. 그러니까 8,000원 안전하게 하시는 분들은 8,000원 내려오면 사시고, 네. 아니면은 분할 매수 하시라. 분할 매수. 분할 매수. 네. Parabolic 이격률이 짧기 때문에 그냥 갈 수 있어. 그냥 가면은 먹었으면 팔고 떨어지면 재매수. 그냥 가면 보내주신다. 다음 주 분할 매수 한번 해볼 만한 종목입니다. 네. 자, 그러면 마치고 내일 4월 14일 월요일날 돈 많이 버시길 바라면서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다들 돈 많이 버세요. 주식해가지고 돈 많이 버셔야 됩니다. 지금 환율이 떨어지고 있는 시고, 연봉이 parabolic 대단해가지고 저는 일단은 주식 <clears throat> 전문가 분들 중에 저는 뭐 전문가는 아니지만은 저는 parabolic을 사랑하는 parabolic 연구가입니다. Parabolic 연구소. 네. Parabolic이 이 정도면은 네, 골든 발락을 할 확률이 높아요. 그러니까 parabolic이 여기, 그러니까 신풍제약 같은 경우는 parabolic이 여기 있는데 봉이 여기 있었어. 그러면 이제 이격률이 이렇게 있죠. 네. 그럼 이제 떨어져야 되거든, 이렇게. Parabolic과 봉과 이격을 좁혀야 되거든. 근데 그냥 갔거든요. 정답은 없어요. 정답은 여러분들 정답은 없지만은 신풍은 신풍이고 보통 일반적으로 parabolic golden block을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주식을 지금 뭐 올라가더라도 주식을 사서 모아가셔야 나중에 중장기로, 단기로 맞추려고 하지 마시고. 네. 아셨죠? 네, 그러면 다 돈 법니다. 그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